안녕하세요. 황금알입니다. 제가 며칠 전에 이걸 보여드렸죠. 이걸 보여드리고 나서 많은 분들이 너무너무 좋아하셨고 만드는 법에 대해서 쉽게 생각하셨어요. 구체관절 인형 옷들을 사기가 사실은 부담돼요. 그래서 치마 정도는 우리 직접 만들어 놓으시면 위에 후드티 같은 경우 어려우니까 그런 걸 구입하시고 이런 치마는 만들어 보세요. 요 치마와 한 톤 또 변형된, 변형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기존의 주름 치마는 이렇게 돼 있죠. 테니스 치마라고 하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얇은 원단으로 만들면 여름 치마가 되고, 이제 조금 두꺼운 도톰한 스타일로 만들면 가을 원피스 룩이 돼요. 이렇게 일자로 된 게 어떻게 저렇게 치마가 되는지는 1번 요 끝단을 말아박기를 하세요. 끝단을 말아박기를 한다는 거, 끝처리를 올을 풀리지 않게 치마 끝단을 먼저 올 처리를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주름을 한 칸씩 잡아요. 주름 잡을 때는 보이시나요? 이렇게 해서 2cm 정도 지난 부분에, 잠시만요. 2cm 정도 지난 부분, 여기 1cm, 2cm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놓고 뒤로 접어요. 뒤로 접고 여기 슉슉슉슉 내려오고 또 한 0.5cm 정도 가서 또 뒤로 접어요. 또 0.5cm 정도 가서 또 뒤로 접어요. 근데 이렇게 하면 풀리잖아요. 풀리면 안 되죠. 그래서 풀리지 않게 가만히 있어도 돼요. 이걸 이렇게 접으면서 계속 침을 계속 넣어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돼요. 이 윗면 치마의 그 허리 부분이 되는 거는 점점 점점 줄어드니까 이렇게 되고요. 끝부분은 다 펴져서 이렇게 치마 부분이 되면은 완성이 된 거거든요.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거는 허리단. 요 허리단으로 여기를 이렇게 착 해서 샤샤샥 바이어스 마감을 하면 치마는 90%가 완성됩니다. 자, 이제 저는 그 과정까지 보여드렸어요. 이 주름 치마에서 어려운 부분은 주름을 일정한 간격으로 넣는 거예요. 주름을 일정한 간격으로 놓고 저처럼 주름을 누르는 게 있다면 그걸 쓰셔도 좋은데, 주름 누르는 게 없다면 자 있죠, 우리 자. 요런 자. 요런 자로 주름을 잡고 주름을 이렇게 잡았잖아요. 요걸 이렇게 꾹꾹꾹꾹 눌러줘요. 이렇게 이렇게. 그럼 손으로 누른 것만큼 또 힘이 가서 이렇게 주름, 여기 보면 주름 생긴 거 보이시죠? 이렇게 주름이 생깁니다. 자, 이제 저는 허리단 받고 다시 또 보여드릴게요. 우리 이런 치마는 꼭 한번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잠시만. 자, 이제 주름까지 다 잡고 요 허리단을 치마와 연결해 보았어요. 연결할 때는 이것 역시 핀셋을 쭉 꽂고 연결을 해야 합니다. 그래야지만 이 정확한 부분에 일자로 쭉 박기가 돼요. 만약에 이거를 핀셋을 받지 않고 이렇게 주름을 기계로 넣게 되면 여기가 막 뒤가 울퉁불퉁 난리가 나고 안 맞아요. 그러면 이제 결국 전체적으로 치마의 완성도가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좀 깔끔하고 선이 예쁘게 하기 위해서는 꼭 핀셋을 사용하셔야 된다는 걸 기억하시면 좋고요. 핀셋은 저번에 알려드렸는데 일반 핀셋이 아니에요. 일반 핀셋과 아플리케 핀셋은 굵기가 달라요. 제가 사용하는 건 아플리케 핀셋인데요. 다음에 제가 이걸 한번 자세히 비교해 드릴게요. 아플리케 핀셋은 무척 가늘기 때문에 미싱으로 어떤 바느질을 할 때 무리를 주지 않고 잘 통과하니까 사용하실 때는 아플리케 핀셋을 사용해 보세요. 그럼 저는 이제 허리단을 달았으니까 이제 마감을 해야 되는데요. 바이어스처럼 바이어스 단을 연결해서 한 번에 연결하는 방법도 있지만 저의 경우는 인형 치마를 먼저 여기 겉면을 두고 쭉 박은 후에 여기 안 마감을 하고 여기 이렇게 뒤집어지겠죠. 그러면 뒤집어진 후에 여기를 감침질로 마감을 하는 편이에요. 그러면 치마 속도 깔끔하고 겉도 깔끔한 치마가 완성되니까 손은 조금 더 가더라도 예쁘게 만드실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좋아요. 자, 이제 그렇게 다 만들고 뒤에 후크, 똑딱이 단추까지 완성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주름을 다 주고 다리미로 꾹꾹꾹꾹 주름을 더 선명하게 꽉꽉꽉꽉 눌러주었어요. 다리미로 누르지 않으면 이 원단이 펴지는 힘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끝선이 주름이 딱 지지 않거든요. 스팀 다리미나 일반 다리미로 꾹꾹꾹꾹 눌러서 꾹꾹꾹꾹 <laughs> 이 주름이 이렇게 차라라락 칼주름이 좀 주도록 서도록 이렇게 쫙 눌러주시면 좋고요. 다리미는 미니 다리미를 사용하셔도 좋은데 일반 큰 다리미를 사용하셔도 괜찮아요. 꼭 다리미까지 인형옷 만들면서 추가로 구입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남은 거는 여기 똑딱이 단추 다는 거랑 이 옆부분 연결하는 건데요. 똑딱이 단추 하나 보여드릴게요. 제가 평소에 사용하던 제품이에요. 잠시만요. 이 제품은 다 좋아요. 다만 구하기가 일반 시중에서 판매하지 않기에 가격대도 조금은 센 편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사이즈가 부쩍 적어요. 그래서 이거를 구하기가 어렵고 사이즈가 부쩍 적다는 게 하나의 아쉬운 점. 반면 다이소 스냅 단추죠. 다이소 스냅 단추는 가격도 저렴하고 뭐 하나 빠질 게 없어요. 이게 지금 스냅 단추 대고 스냅 단추 소도 있는데 소는 제가 지금 현재 못 봤고요. 대라고 하더라도 1cm니까 크게 무리 없거든요. 요거를 구입하셔서 우리 아이들 인형옷 만들 때 똑딱 단추로 한번 사용해 보세요. 뭐라고 할까요? 가시도트라고 해서 그런 걸 끼우는 것도 좋은데 가시도트 기구를 구입해야 되잖아요. 똑딱단추는 손바느질 몇 번이면 완성되니까 똑딱단추도 한번 해보시는 걸 권하고요. 저는 똑딱단추 달고 우리 아이들 입혀서만 보여드릴게요. 우리 엠유돌 도도 입힌 거 보니까 정말 이 만드는 시간이 조금 걸렸지만 그래도 되게 이쁘고 내 손으로 만든 거에 대한 보람은 본인이 스스로 인정해줘야 되는 것 같아요. 물론 사는 게 편하고 빠르고 좀 더 전문가적인 스킬을 가진 분들에게 사는 거니까 좋을 수도 있어요. 근데 비용이 그만큼 발생하죠. 내가 만드는 것은 아직 전문가의 솜씨를 따라가지 못하고 조금은 부족할 수 있어요. 그래도 비용이 아주 최소화되고 또 하나는 내가 언제든 만들고 싶을 때 만들 수 있으니까, 그리고 또 하나는 이런 기술을 하나 배워놓으면 친구들한테 선물해 줄 수도 있잖아요. 요즘 구체관절 인형을 같이 있는 예비 오너님들도 있고 또 친구들도 있으니까 그런 분들에게 선물해도 되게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우리 친구들이 서로 나누는 관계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요즘 세상이 각박하잖아요. 그랬을 때 내가 만든 걸 나눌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들은 어디 가서도 환영받는다고 생각하고요. 오늘 만든 이 교복치마는 지난번에 만든 교복치마와는 스타일이 다르고 좀 더 만들기가 쉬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자신이 원하는 교복치마 스타일로 하나씩 만들어 보길 바라고요. 우리 엠유돌 도도에게 잘 어울리는 요 스커트 정말 마음에 들어서 이제 우리 아이들 맞아 하나의 리나슈슈 모두 다시 또 만들어줄 예정이에요. 항상 황금알의 영상을 좋게 봐주시고 만들기 보면서 따라해 봤더니 성공했다고 말해주시는 분들 보면서 용기를 얻고요. 앞으로도 좋은 영상, 만들기 영상, 이벤트 영상 남겨보면서 함께 성장하는 황금알이 되겠습니다. 황금알의 유튜브가 좋다고 생각되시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이거 하트 어떻게 하던데? <laughs> 감사합니다.